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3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그 무렵에 세례자 요한이 나타나서 유대 광야에서 선포하여 말하기를 회개하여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였다. 이 사람을 두고 예언자 이사야는 이렇게 말하였다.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가 있다. 너희는 주님의 길을 예비하고 그의 길을 곧게 하여라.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는 가죽띠를 띠었다. 그의 식물은 메뚜기와 들꿀이었다.
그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부근 사람들이 다 요한에게로 나아가서 자기들의 죄를 자백하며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았다. 요한은 많은 바리새파 사람과 사두개파 사람들이 세례를 받으러 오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닥쳐올 징벌을 피하라고 일러주더냐. 회개에 알맞은 열매를 맺어라. 그리고 너희는 속으로 주제넘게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다 하고 말할 생각을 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나님께서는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드실 수 있다. 도끼를 이미 나무 뿌리에 갖다 놓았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다 찍어서 불 속에 던지실 것이다. 나는 너희를 회개시키려고 물로 세례를 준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나보다 더 능력이 있는 분이시다. 나는 그의 신을 들고 다닐 자격조차 없다. 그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그는 손에 키를 들고 있으니 타작마당을 깨끗이 하여 알곡은 곳간에 모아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실 것이다. 우리는 지난 시간 구약 성경에 이미 등장했던 선지자들처럼 요한이 메시아의 오실 길을 준비하면서 회개를 촉구하고 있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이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 지역 그리고 요단강 주변 사람들이 죄를 고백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또한 세례를 받으러 나옵니다. 그들을 향해 어떻게 이렇게 어려운 곳까지 찾아오십니까? 하며 허리를 조아리지 않습니다. 놀랍게도 요한은 그들을 엄하게 꾸짖습니다. 그들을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부릅니다. 그들이 그저 물속에 들어갔다 나오는 퍼포먼스처럼 세례를 받고 닥쳐올 징벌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는 선민의식, 그들의 오만과 교만을 뿌리 뽑아야 합니다. 그들이 정말로 회개해야 합니다. 그들 앞에는 도끼가 놓여져 있습니다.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다 찍어서 불 속에 던지실 것입니다. 심판의 예고입니다. 주의 길을 준비하기 위해 겸손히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하고 죽음의 세례를 받는 이름 모를 자들은 구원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늘 해온 것처럼 성전에서 정기적인 예배 드리고 형식적인 세례를 위해 나아오면서 경건한 유대인의 탈을 쓰고 교만하여 본질적으로 자신은 죽고 예수로 다시 살 생각이 없는 바리새인, 사두개인들은 심판받아야 합니다. 요한은 회개시키려고 물로 세례를 주지만 뒤에 오시는 분은 더 능력이 있는 분이시기에 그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입니다. 그분은 손에 키를 들고 있으니 타작마당을 깨끗이 하여 알곡은 곳간에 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실 것입니다. 구원과 심판의 주, 그분은 예수님입니다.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회개하고 주님 오실 길을 곧게 한다는 말에 익숙한 저희들은 회개하고 주님 오실 길을 준비하면 되지 라는 어쩌면 너무 쉽게 아는 이야기로 이 말씀을 읽어왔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그리고 말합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않으면 모두 도끼에 찍혀 불심판에 던져질 것입니다. 뼛속까지 회개하고 존재 자체가 바뀌어 나는 죽고 예수로 다시 사는 것. 그것만이 열매 맺는 삶이 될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구원받았다고 안심하고 있을 수 없습니다. 주님, 주님과 함께 적극적으로 열매 맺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